사탄이 신에게 말하길 욥의 몸을 죽여버려 보세요. 그러면 결국 신을 배신할 것입니다.
사탄이 신에게 욥의 몸을 죽여버리라는 거야. 재산은 다 뺏었는데 어머 준 사람도 하나님이고 가져가는 사람도 여호와니까 뭐 억울한 게 없다 이러고 앉아 있으니까 저걸 몸을 한번 때려가지고 병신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욥이 신을 배신할 겁니다. 여호와를 욕하고 대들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재산을 다 뺏어가고 가족 다 뺏어가고 자식 마누라 싹 다 죽여버렸어. 그런데도 욥이 끄떡을 안 하니까 뭐라고 그래? 이제는 욥의 몸을 쳐버리소서. 그러면 욥 입에서 하나 신에게 욕을 할 겁니다. 여호와한테 대들 겁니다. 그의 믿음을 마지막으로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그러지? 사탄에게 있을 때 내가 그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자, 사탄 보고 네가 그럼 한번 그러면 욥의 재산 다 뺏었으니까 네가 하라는 거 마지막 그 욥의 몸을 쳐봐라. 그러면 욥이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자. 절대 욥은 나를 배신 안 할 거야. 하나님이 그러지?
네.
여기 나와요.
네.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래 이제 욥을 진짜 이제 그렇게 그러면 하니까 욥의 온몸에 종기가 나면서 나병 환자가 돼버렸어. 그러니까 욥이 재산 다 잃고 자식 다 잃고 마누라 잃고 거지가 된 데다가 몸에 부스럼이 나면서 문둥병 환자가 되니까 욥이 하는 소리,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기와장으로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긁고 있어. 하도 부스럼이 많으니까.
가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럼 마누라가 그렇게 하고 도망을 가버려요. 그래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야지 왜 욕을 안 하냐 이 병신아 이러고 가버려. 아, 그러니까 그 마누라가 욥의 몸이 이제 그 모양 되니까 이제 보기 좋게 달아나는 거야. 이제 그게 다 떨어나가죠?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 우리한테 복을 줬으니 화도 주지 않겠느냐. 골고루 받아야지. 아주 욥 입에서 그 말이 나와. 그러니까 그냥 마귀가 학을 떼버린 거야. 야, 세상에 저런 놈이 어디 있나 저거. <laughs> 재산 다 뺏어, 자식 다 뺏어, 뭐 거지 만들어 놨더니 마누라 나병 환자까지 만들어 놨더니 아, 요게 뭐라고 했어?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자기 마누라 보고 이 어리석은 사람아 이렇게 안 해. 예를 들어버려. 그래야 마누라 안 대들 거 아니야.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이러지. 네 말이 어리석은 말이야 이렇게 말을 안 하죠.
네.
저렇게 교양머리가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네.
나를 보고 그 말을 하는데 대꾸를 해야 될 텐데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laughs> 마누라를 어리석다고 안 하죠?
네.
그 말이 어리석은 자의 말을 닮았다. 요렇게 조심을 하죠. 굉장히 욥이 이 지성의 극치를 달리고 있어. 믿음의 극치. 참 대단하죠?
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laughs> 왜 복만 받겠냐? 재앙도 당연히 오는 거라고 생각해야지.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병신돼서 이렇게 나병 환자 된 걸 그렇게 억울하냐? 그렇지 않다. 다 좋은 것도 주지만 나쁜 것도 주신다. 아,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욥이 얼마나 이 마귀가 놀래버렸어. 그러니까 우리에게 오는 시험은 누구에게든 시험이 올 수가 있어. 그건 그 사람을 더 키워주는 거야, 그릇을. 그리고 그릇이 안 되는 자는 무너뜨려 버려. 그래서 오는 거야.
네.
그럼 우리가 그 시험에 말려들어야 되나?
아니요.
이겨야 되는 거야. 마누라고 아이고 병신아, 응? 잘났다고 뭐 당신 하나님 하나님 샀더니 네 몸도 하나 안 지켜주는 하나님을 뭐 그걸 섬기고 자빠졌어 이러니까 아, 어리석은 여자의 소리 같도다 이러잖아. <laughs> 굉장히 차원이 다르죠.
네.
그러면 당장 삿대질하고 싸워야 될 텐데 그 목소리가 어리석은 여자의 목소리 같도다 이러면서 절대 상대를 욕을 안 하지? 이러니까 신의 마귀에 걸려들었나? 안 걸렸어요. 네. 마귀가 욥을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하자고 하나님 신에게 부탁했죠? 그러면 신이 네가 그 사람 목숨만 살려놓고 다 없애봐라 했지? 근데 욥이 변했나? 안 변했어. 이 변하지 않았다는 게 욥기에 쭉 나와요. 이 욥기에는 한 인간을 테스트해 본 거야. 마귀들이 끝없이 테스트했는데 한 번도 바뀌지 않아. 넘어가지 않아. 그래서 나중에 요 뒤에 읽어보면은 나중에 욥을 원상복귀해버려. 없어졌던 걸 다시 싹 원상복귀해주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은 누구에게나 올 수밖에 없는 거야. 이 세상에. 알겠죠? 아무리 시험을 해도 신인이 와서 심판하는 것은 막을 수가 없다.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욥기를 보라는 것은 그 무슨 이유가 있죠? 우리는 조그마한 환난에 막 그냥 죽겠다고 난리죠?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알았죠? 뭐 아내가 뭐 욕을 하고 도망을 가고 뭐 자식이 다 죽고 이래도 아내한테 깍듯이 지금 불난 집에 부채질 하냐? 요렇게 안 하고. 그죠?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그렇게 말 안 하죠? 최악의 상태에 기와장으로 자기 부스럼을 긁고 앉아가지고 길바닥에 집도 없어요. <laughs> 앉아가 있는데 마누라 보고 흉을 보는데 얼마나 점잖게 이야기해. <laughs> 그러죠? 그러니까 욥이란 그 정말 믿음이 가장 훌륭한 사람을 마귀와 신이 테스트하죠? 그러니까 언제나 테스트를 해. 신이 화신으로 지상에 내려와도 테스트를 당해요. 인간들에게. 인간 중에 마귀들이 작업하고 있죠? 그러니까 왜 신을 더 탄탄하게 해주느라고. 그래 나중에 우리 하늘궁의 역사를 쓸 때 클라이막스가 있어야 재미가 있잖아. 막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고 방어하고 또 뭐 붙들려가고 막 이런 게 있어야 이게 스릴이 있는 거야. 안 그러면 드라마 안 봐. 그럼 허경영 드라마 써놔봐야 아무도 안 봐. 뭐 내려와서 승승장구로 암행어사 출두 이래버리면 뭐 재미가 있나? 아무 드라마틱한 게 없어. 드라마틱이라는 건 올라가고 내려가고 수세에 몰리고 막 쫓기고 이래야 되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인간이기 때문에 스토리텔링을 만들어줘야지. 이게 전부 다 승리다 이러면 그건 아무도 그 영화를 보질 않아. 벤허 보면 막 노예로 불려가가지고 기와장 떨어져가지고 괜히 그냥 지 친구를 건드렸다 해가지고 <laughs> 그냥 끌려가서 백주의 노예가 되죠. 유대 재벌 아들이 그냥 갑자기 노예가 돼가지고 온 평지풍파를 겪다가 다시 또 승리하죠. 이런 중간에 그 평시풍파가 있음으로써 벤허를 보는 거지. 아무도 그 허씨를 볼 이유가 없단 말이야. 그것도 뭐 어떻게 영화 이름이 허씨 가문을 써가지고 <laughs> 허씨 벤허, 허씨 가문이라는 영화야. 벤허, 허씨 가문, 허씨 가문의 한 남자 이야기를 쓴 거란 말이야. 그 참 그것도 신기하잖아. 벤허가 또 왜? 거기 또 허씨가 왜 나와? 미국